자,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그 Vue 앱 만드는 거, 네, 이거였죠. npm create vite의 latest 하고, 네, 여기서 일단 진행한다 하고, 이름은 Vite 프로젝트인데 요거 우리는 Vue 쓰리 프로젝트라고 하겠습니다. Vue로 할 거고요. 자바스크립트로 할게요. 그래서 Vue 쓰리 프로젝트로 가서 dir 해보면 여기 파일들이 있고요. 여기서 npm install 하고 조금 걸리겠죠? npm install은 이제 이제 Vue로 앱을 만드는 그 dependency들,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라이브러리들, 걔네들을 지금 다 다운받고 설치하는 걸 이제 npm install 어, 하고요. 그래서 npm run dev 하면 기본적으로 내려받은 그 상황, 네, 초기 상황에서 이제 가상 서버로 여기 오일칠삼이죠. 네, 여기를 돌리는데 한번 가보죠. 뭐 localhost 오일칠삼 하면은 네, 여기서 이제 우리가 결국 이제 소스 코드를 고칠 때마다 이게 여기가 업데이트 되는 형식이 될 건데, 자, 그런데 여기까지는 이제 Vite로 Vue 쓰리 프로젝트를 만드는 과정이었고요. 그래서 여기서 자릅니다.